캔사스 한인 장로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무술년 한 해도 차고 넘치는 복으로 채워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를 섬기는 모든 교우들의 가정가정마다 차고 넘치는 풍성한 추수감사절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Happy Thanksgiving!
Happy Thanksgiving! We love you!
아버지, 저희를 눈동자와 같이 1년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Happy Thanksgiving, everybody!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안녕하세요. 행복한 추수감사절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 사랑.
하나님께 우선 감사를 드립니다. 건강도 지켜주시고 올 한 해도 이렇게 우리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게끔 해주신 데 대해서 좀 부끄럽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나가겠으며 모든 우리 교우들에게 감사함을 드립니다. Happy Thanksgiving!
P S B
한 해 동안 캔자스 한인 장로교회를 통해서 소중한 인연을 맺어주신 하나님, 건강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함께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올해 주님께 받은 은혜 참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한 교회 섬기고 한 찬양으로 섬기고 우리가 모두 주님께 받은 은혜 감사합니다. 교회를 섬기며 같은 신앙하고 건강의 은혜 주신 것 감사하며 오랫동안 우리가 했던 모든 기도의 제목 다 이루어주신 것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Happy Thanksgiving.
Happy Thanksgiving.
화, 화기애애하며, 평, 평화스러우며, 목, 목원들 간의 사랑이 돈독하며, 장, 우리 교회 장인 화평목장입니다. 한 해 동안 저에게 기쁨 주시고 사랑 주시고 건강 주시고 축복 주시고 또 저희를 화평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Happy Thanksgiving. 사랑합니다.
In 2018, we really want to thank God that English ministry took off, and we planned for a couple of years, but it's actually becoming fruit. And we want to thank God that our health is a fantastic shape in our KPCK church, and everybody's healthy, and their mindset is a correct where we can worship together as brothers and sisters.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캔사스 한인 장로교를 축복하시고 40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그리고 다음 세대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저희가 EM 서비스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정말 EM 서비스를 통해서 저희가 다음 세대 바톤을 넘기는 귀중한 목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Happy Thanksgiving!
Happy Thanksgiving. Happy Thanksgiving.